하나 되어 외쳐라 Let's go KT Wiz.
드디어 빅이 파울볼을 주워갑니다. 경호팀이 주스면 안 돼요. 빅이 직접 찾아야 돼. 빅이 넘어지기도 하고 굴르기도 하고 빅이 직접. 자, 응원의 박수! 방금 빅이, 방금 누가 방금 친 파울볼이었죠? 방금 전 파울볼이 누구죠? 심우준. 아, 우리 빅이 직접 말하네요. 심우준, 심우준, 심우준. 아, 원래 빅 말 안 하는 컨셉 아닌가요? 심우준. 자, 우리 심우준 선수가 직접 잡은 파울볼이 여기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게 올해 이제 공인구인데 2018년도까지 공인구가 2018 써 있었거든요. 2019년도부터는 공인구가 연도가 안 써 있는 것 같아요. 이저 친구들은 이 공인구 평상시 자주 보나요?
아니요.
아하. 자, 일단 우리 빅이 일단 이거 일단 놔둘게요. 빅 놔둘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우리 빅하고 또리는 6회까지 계속 파울볼을 주스러 다니는 숙명 있어요. 숙명. 직접 많은 분들이 실물을 궁금해한다. 어? 우리 이주아 치어리더를 별로 안 이뻐하는, 이주아 치어리더 안 이뻐하는 또리가 왔어요. 우리 이주아 치어리더가 핵 인싸라서 당신한테 관심이 없어요. 아세요? 얼굴이 커. 하지만 우리 미국 ESPN이 우리 고른 1등이 아닌 2등 캐릭터 <laughs> 또리. 아, 근데 또리 궁금. 2등 인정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난 몇 등이다. 그러면 김주일 응원단장은 몇 등이다? 1등. 이주아 몇 등이다? <laughs> 어? 아, 맞다. 어저께 또리가 차 안 태워줬죠?
네.
아, 못됐다. 어?
진짜.
자, 심우준 깔끔하게 3자 범퇴 가자! 소형준 화이팅!
화이팅!
소형준 화이팅!
화이팅!
배정대 선수와 함께
KT 배정대 나나나나나나 KT 배정대 나나나나나나.
손머리 위로 하이파이브. 다 같이 안타를 바라면서 호안타! 조용호 안타! 안타 쳐야 돼요, 조용호 선수. 조용호 안타! 조용호 안타! 조용호 안타! 조용호 안타! 박수!
안타를 쳐주세요.
안타 쳐줘요.
로하스!
따봉.
와, 로하스 선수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홈런을 쳤어요. 오. 장성우 선수에게 박수, 박수, 박수.